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귀신입니다.
네, 네, 네.
귀신.
귀신.
네. 이렇게 뭐 여름철에 또 귀신이 좀 이렇게 핫하죠.
음, 그죠.
네. 귀신 붙었을 때 조금 이런 일이 생기고 저런 일이 생기고 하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네. 어떤 현상들이 좀 있는지.
첫째 이제 귀신이 붙게 되면 현상들이라는 것이 참 많은데, 어, 꿈을 잘 안 꾸던 사람들이 꿈에 이제 과일을 많이 먹는다거나, 어, 또 갑자기 몸이 비실비실 아프다거나, 어, 또 하루에 어, 기복이 많이 심해서 누구한테 이제 이런 말 저런 말도 못하고 혼자 박혀갖고 있다거나 그런 거죠.
네. 네네네. 네. 네. 네.
어, 그런 현상들이 많은데, 첫째로 또 이제 죽음과 관련된 일도 많고, 갑자기 사고가 난다거나 갑자기 죽는다거나 젊은 사람 현상이 그런 일들이, 괴한 일들이 많죠.
네.
또 이제, 어, 대체적으로 보면, 어, 이제 아버지 가족을 이렇게 따지다 보면 아버지가 어디 가서, 어? 뭐 바닷가 같은 데 가서 일을 하시다가 이쁜 돌이 있어. 그거를 주워 갖고 왔단 말이야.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이쁜 돌이 이제 돌에 취미가 있었던 분인데 돌을 갖고 왔어요. 돌을 갖고 왔는데 그 돌을 놓고, 어, 삼 일 지나고 나서부터 모든 집안 사람들이 사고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돌에 귀신이 따라 붙은 거예요, 혹시?
그러니까 따라 붙은 거지.
네.
그러니까 모두 사고가 나기 시작한 거야. 아버지 그리고 돌을 갖다 놓고 삼 일 뒤에 나갔다 오시면서 사고가 나서 다리가 하나 절단이 되고, 어.
헐.
그리고 또 삼 일 뒤에 아들이 교통사고로 다리가 절단되고,
다리가 절단,
어, 다. 다리가.
돌 하나 때문에,
어, 돌 하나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엄마도, 어, 잠깐 저게 뭐야, 외가 때 갔다가 오면서 차 사고로. 근데 유난히 식구들이 전부 다 다리를 다 망가지게 되어버렸던 거예요. 응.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런 희귀한 일들이 많은데, 솔직히 다른 데 어디를 갔든지 아 이쁘다 괜찮다 이렇게 하면 이 돌 같은 거나 나무 같은 거나 갖고 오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 음.
그 돌이나 나무 같은 거 가지고 왔을 때 귀신이 따라 붙은 거예요?
따라 붙는 거지. 붙는 거지. 그러니까 아무도 상관없는 뭐 청춘 영가들 뭐 애기신들 막 따라 붙는 거야.
헐.
우리가 배고프면, 사람이 배가 고프면 눈에 뵈는 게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영가들도 마찬가지야. 춥고 배고프거든. 왜 따라들어?
네.
어, 붙어가지고 어떻게든 너 먹을 때 내가 먹고 너 잘 때 같이 자고 끼어서 있으려고 붙-, 따라 붙는 거거든.
네.
응.
어,
그리고 내가 죽었으니까, 내가 살고 싶으니까 사람 몸에 이제 여기에 비춰져 갖고 어떻게 한번 살아보려고, 어, 내가 하지 못했던 거. 살아, 살아, 살기 전에 내가 하지 못했기 때문에 죽어서 따라 붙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흉, 흉인데 그런 걸 주워갖고 오면 안 돼.
네. 그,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진짜 휴가철에 어디 놀러 가셔서 돌 예쁘다고 나무 예쁘다고 갖고 오면 진짜 큰일 납니다.
특히, 음. 어, 그럼. 큰일 나, 큰일 나. 진짜 큰일 나.
어떻게 근데 그 돌 하나 때문에 사- 가족들의 다리를 다.
그리고 바닷가에는 솔직히 우리가 영가들 중에 제일 무서운 게 수살귀가 제일 무섭거든.
네. 네, 다시 말씀해 주세요.
수살귀.
수살귀.
수살귀는 젊은 청춘들이 물에서 자살한 수살귀를 뜻하는 거거든.
네. 그 일명 물귀신이라고 그러죠?
그거 물귀신이지. 청춘에 막, 어? 물에 들어가서 빠져 죽어. 그러니까 청춘에 죽은 귀신들이 제일 많은 게 바닷가야.
음, 맞아요.
어, 그래서 수, 그래서 수살귀가 제일 무섭거든.
해마다 이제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럼, 그럼, 그럼.
어디 가서 뭐 놀러 가서 몇 명 실종됐다든지, 뭐 못 찾았다든지.
제일 많아. 근데 거기서 이제 따라 붙는 거예요.
어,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넋을 실으러 가잖아. 왜냐면 사람이 죽, 그 자리에서 죽으면 이게 이제 삼, 혼이 세 개가 분리가 되는데 거기서 나오지를 못해.
음,
어, 그래서 삼혼이 합쳐져야 극락을 간다는 말이 있거든.
네,
그래서 거기서 넋을 빼갖고 오는 거야.
음, 네.
넋을 실어갖고 그 죽은 자리에서. 하지만 그 죽은 자리에서 넋을 실어갖고 오지 않으면 거기서 죽은 데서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는 거야.
아, 잘 닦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넋을 실어갖고 와야, 넋을 빼갖고 와야 된다 이 말이지. 어.
음,
근데 이제 거기에 죽었는데 그대로 놔두면 그 자리에서 똑같이 똑같은 죽음으로 똑같이 당하는 경우가 많아.
음,
근데 그런 영가들이 바닷가에 이제 많단 말이지.
네,
어, 진짜로. 그리고 막 밤에 술 먹고 바닷가, 바닷가 혼자 있어. 논다고. 사람이 적막한데 바닷가 혼자 있지. 뭔가, 뭔가가 깜짝 놀랬거나 뭔가가 싹 하는 기분이 들잖아.
네,
그런 영매 체질이 있단 말이야. 몸에, 사람들 몸에는.
네.
그러면 그때 들어오는 거야.
어,
싹 하고 들어오는 거지.
선생님 마지막으로요.
뭐, 음.
귀신 잘 붙는 물건, 집에, 있- 집에서 잘 붙는 물건, 이런 물, 이런 물건 좀 조심해야 된다 하는 물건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해 주세요.
음. 그 집에서 잘, 집에 자체에서 있는 물건, 내가 쓰- 계속 쓰던 물건은 그런 게 없어.
네. 네네네.
근데 중요한 거는 남이 쓰다가, 뭐 부모 형제 간이라도, 어, 부모가 돌아가셨는데 이게 진짜 아까워.
네.
근데 이 남이 쓰던 물건을 갖고 온다거나, 어, 그리고 또 애기들 인형을 사줬는데 남한테 인형 선물을 받았어. 근데 애기 때는 그러려니 하고 놀, 하, 놀기도 하지만 그거를 다 처리를 해야 되는 거거든.
네.
근데 애기가 성장할 동안, 클 때 동안 사람 형상으로 된 인형이 그대로 있다면 그 인형들은 잘 붙어.
음, 인형.
귀신들이. 음, 사람 형상으로 된 인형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말도 있어. 사주가 우리처럼 신기가 좀 많은데 사람 인형들을 많이 갖다 놓으면 어, 혼란이 많이 오니까 거기서 뭐 어떤 신이든 간에 귀신이든 간에 다 붙는 형국이다. 그래서 사람 현상으로 된 모형은 될 수 있으면 사람 집에 놔두지 마라.
음. 네.
어.
오늘 돌도 말씀해 주셨고, 아까 나무, 그리고 또 인형.
응, 응, 응.
진짜 물건 함부로 드리면 절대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게 그 세 가지가 최고 중요하다 생각해.
네.
응,
아, 이번에 선생님을 통해서 집에 들이는, 들이면 귀신 붙는 물, 물건, 귀신이 잘 붙는 물건, 네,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응, 응. 잘 붙는 물건. 돌은 진짜 안 돼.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